예, 그러면 요 상태로, 예, 다시 시작할게요. 이제 다들 소회실로 다시 들어가 주세요. 예. 그거는 이따 결정하시죠. <laughs> 재겸님 빨리 들어가요. 재겸님을 제가 소회실에 밀어 넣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재겸님을 소회실 2로 넣네. 소회실 1. 네. 네, 네. 소회실 1로 들어가 있어서 지금 제가 못 넣어요. 재겸님이 참가해줘야지 돼요. 네. 아이고. 자, 이제 그냥 중계를 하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얘가 누구였죠? 다 프로토스라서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죠? 네. 일단 APM이 제일 빠르신 분은, 예, 승훈님. 예. 그리고 현진님. 아, 역시 젊은 피들. 아, 수정님 처참합니다. APM 17, 16. 수정님 어디였죠? 수정님이 여기네요. 예. 아, 뭔가 프로토스의 전략을 가지고 오셨나봐요. 예. 오, 원근님이 어디였죠? 저기 분홍색 여기네요, 원근님. 여기 저그가 있네요. 이 저그 누구였죠? 재겸님. 예. 12드론. 테란이, 예, 두식님이랑 승우님이 테란인 것 같은데요. 여긴가요? 여기가 두식님. 예, 이렇게 방해 이렇게 해줘야 되죠. 요런 거. barrack 못 짓게. 예. 요런 겐세이는 기본입니다. 네. 여기도 지금 겐세이 하고 있죠. 얘를 공격해야지. 예. 네, 얘는 죽었습니다. barrack은 만들었는데 마린이 안 나오네요. 네, 벙커를 먼저 짓고 있고요. 여기는 two barrack. 전략은 없죠. 당연히 방금 급조한 팀이기 때문에.
네, 원근님. 여기도 two gate네요. 여기 누구였죠? 민주님인가? 여기가? 네, 전부 다 프로토스. 이분들 전략은 뭘까요? 여기는 photon cannon을 지으려는 것 같고, 여기는 two gate. 네, 딱 티가 나죠? <laughs> 수정님? 여기 원래 11시랑 12시는 영혼의 맞다이를 하는 자리죠. 너무 가까워서 여기가. 네. 재겸님 저글링 뛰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예, 딴딴이들한테 두드려 맞겠죠. 예, 가망 없죠. 예, 투컬러 러시 지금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죠? 투컬러죠. 예. 야, 이거 재겸님 빨리 엘리 다운 끝날 것 같은데요. 예, 여기도 한번 지금 전쟁은 일어났고요. 네. 여긴 어떻게 되죠? 원근님? 오, 밀 것 같은데요, 원근님? 재겸님도 거의 맛이 갔죠? 예. 예, 빨간색이 파란색 하나 밀고, 파란색이 빨간색 하나 밀고. 네, 이제 마린 도와주러 가는 거죠. 어디로 갈까요? 오, 수정님도 질럿 3마리가 나왔어요. 네, 5시랑 6시는 평온하네요. <laughs> 네, 여기는 평화주의자들, 이분들. 아, 여기 도와주러 왔군요. 잠시만, 이거 다 깨졌잖아. 재겸님, 예, 300원 있네요. 300원으로 근데 아무것도 못하지 않아요? 아니요, 해처리가 깨졌잖아. 아, 해처리가 300원이었나요? 아, 어디로 갈까요? 원근님한테 가는 느낌인데? 그나마? 예. 원근님 자원을 뺏어 먹으러 가나? 앞마당? 원근님 앞마당? 자, 여기 5시, 오! 빨간 바지도 나왔어요, 빨간 바지. 파이어벳.
야, 원근님 지켜주네요. 빨리빨리 한 명씩 죽이고 끝내야지. 이렇게 지켜주면 게임이 안 끝날 텐데. 예. 다시 짓고 있죠, 재겸님. 요것만 깨면은 끝인데 정찰 안 가죠. 6시 누구죠? 예, 주원님. 예. 잘 모르고 있습니다. 여기 전쟁 붙었습니다. 오, 여기 쏙 들어가면은 여기 누구였죠? 두식님이었나요? 예, 두식님인 것 같네요. 여기 포톤 캐논 짓고 있고요. 도와주러 오네요. 6시에서. 예. 예, 이거 깰 때가 아니죠. 역시 노련하신, 예, 형일님, 예, 여기도 전쟁 한번 일어나나요, 다시? 수정님이 은근히 센 것 같은데 아닌가요? 여기는 어떻게 되고 있죠? 이렇게 가면 질러 다 죽죠. 예. 두식님이, 그쵸, 일꾼부터 잡아야죠. 예. 재겸님 살아나나요? 일꾼이 없는데? 아, 일꾼 여기서 지금 건물은 여기 있는데 일꾼은 저기 위에서, 네. 여기도 일꾼 한 명 지금 숨어있죠? 5시가, 예, 현진님이에요. 예, 현진님 이렇게 밀리면은, 현진님 에이스 아니었나요? 예. 뭔가 소문이 잘못 알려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예. 우리 여기에서 에이스가 수정님, 현진님, 주원님, 현진님, 주원님이 민주님도 잘 하시나? 모르겠네요. 민주님 APM이 온 거 보니까 10초에 한 번씩 클릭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는? 어디죠? 아, 여기구나. 민주님 다, 예, 죽었네요. 원근님 밀어버리셨네. 예. 아, 이거 다 밀어, 아, 여기가 민주님이고요. 그죠? 여기가 현진님.
예. 빨간 팀이 이겼네요, 이거는. 예. 다 밀어놓고 일부러 엘리 안 시킨 것 같아요. 예. 오, 두식님 탱크부터 해서 다 나오는데요? 예. 벌처까지 쓰고 마인까지 쓰시는데. 예. 여기 zealot은 왜 안 도와주고 탱크 다 터지는데. 네, zealot에 메딕 붙으면 이제 골치 아프죠. 예. 안 죽죠, zealot. <laughs> GG 나왔습니다. 네. GG 나왔습니다. 다 불러낼게요. 네. 모든 소외시 닫기. 이거 진 팀이 게임에서 나가야지 게임이 끝나는데, 네. <laughs> 네. 1팀이 이겼죠, 이번에는? 네. <laughs> 네, 재겸님 혼자, 예. 혼자 몸빵을 하시고, 네. 그러면 두 번째 게임은 누구누구였죠? 자, 성환님, 진호님, 형일님, 그리고 영광님, 태훈님. 네, 바로 들어와 주세요. 이거 잘못하면 세 번째 게임 다음 주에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네. 이게 생각보다 게임 한 판 하는데 세팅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그죠? 자, 성환님, 진호님, 형일님. 예, 가영님이죠? 네.
성환님, 진호님, 형일님. 소회실은 이제 게임 시작 누르면 그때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태웅님, 가영님, 영광님. 영광님만 기다리면 될까요? 소회실은 열어놨어요. 네. 여기가 소회실 1번으로 가시면 되고, 여기가 소회실 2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영광님이 어디 계시지? 소회실이요? 아니면은 이 게임이요? 어디 들어가 계세요? 아, 그럼 가영님이 아직 안 들어오신 거죠? 접속 테스트 한 번씩 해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건만. <laughs> 야, 조금만 기다려주시죠. 예. 민성님 관전 들어오신 거죠? 네, 가영님도 다 들어왔네요. 네, 게임 시작했습니다. 이제 소회실로 이동해주세요. 지금 유튜브 라이브로 보고 있어요? 아니면 유튜브 라이브로 보고 있죠? 네. 자, 12시가 형일님, 네, 6시가 진호님, 네. 그리고 여기가 성환님 이겼네요. 9시는 이제 영광님, 여기가 가영님, 네, 여기가 태훈님. 자, 여기는 멀티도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보시죠. 네. 아까 전에 여기가 원근님이었고 여기가 민주님이었나요? 예, 12시. 여기가, 예. 아, 이게 유튜브 라이브가 한 박자 느리죠. 예. <laughs> 네네. 어쩌다가 제가 알고 있는 최고 수한타에 만나가지고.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원근님이, 예, 연세가 있으신데 스타일 많이 하셨나봐. 네. 지금 딱 보니까 형일님도 그렇고 원근님도 그렇고 말씀하시는 게, 아, 여기서 저걸 치면 안 되는데 그러고 그러시더라고요. 형일님은 근데, 예, 연세가 있으셔서 손은 느리시네요. <laughs> 네. 지금 진호님이 손이 되게 빠르시네요. 네. 진호님이 어디지? 네, 진호님 여기. 네, 여기 6시입니다. 진호님. 원근님 뭐라고요? 네, 요것도 그냥 요렇게 막으면 안 막히죠? <laughs> 지나다닐 수 있죠. 예, 요렇게 막아야지 됩니다. 이거 초보자분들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네. 그냥 여기 요렇게 막으면 여기 사이로 지나다녀요. 네. 정찰 없고요. 네, 입구를 막질 않네요. 네. 성환님도 APM이 올라가는데요, 지금? 성환님 초보라고 하지 않으셨나? 진호님 벌써 가스를 캐네요. 테크를 빨리 올리신데요. 네. 메카닉일까요? 팩토리, 메카닉 바로 가네요. 아, 여기 혹시나 여기 지나갈까봐 지금 SCV 올려서 지금 막아둔 거. 전문가의 이 포지션입니다, 이거. 못 들어가죠? 예, 못 들어갑니다, 이거. 예. 내 기지를 보여주지 않겠다. 예. 여기는, 예, 벙커 짓고 입구 홈 뚫려 있죠. 예. 네, overlord 오면 죽겠죠. 저글링 뛰어갔는데요, 근데? 저글링 여기 뛰어갔고요. Overlord 반응 안 합니다. 네. Overlord는 그냥 죽을 것 같고요. 저글링은, 예. 지금 zealot? 저글링은 열심히 뛰어갔는데 뭐 하고 있나요? 그냥 저글링만 죽은 느낌인데요. Probe 몇 마리 잡나요? 예, burrow라도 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가스를 안 캐고 있죠? 지금 여기 신경 쓰느라. 예.
예, 영광님은 overlord 잡혀가지고 지금 더 뭘 만들질 못하죠. 지금 overlord 찍고 있겠죠? 7시는, 예, 살짝 살짝 왔다 갔다 하는데 별일 없고요. 지금 7시 안 가요? <laughs> 네. 여기 7시 내가 공격까지는 않지만 넌 나오지는 말아줘. 이거는 예, 벙커 지어놓고. 자, 9시, 예, 9시 바로 밀릴 것 같은데 느낌이. 예, 이 정도면은 9시 그냥, 예, 이 sunken 위치가 안 좋죠. 여기다가 지어놨었어야 됐는데, 그죠? 예, 여기다 지어놔야지 zealot이 요렇게 돌아 들어오는 동안 두드려 맞다가 공격할 때쯤 됐을 때 일꾼을 붙여놓으면 zealot이 못 때리죠. 근접이니까. 예, 지나가다 또 다 죽죠. <laughs> 예, 한 마리 살아왔어요. <laughs> 한 마리 살아왔어요. 한 마리. <laughs> 한 마리. 영광님 빌붙기 빌붙기 가능합니다. 네. <laughs> 근데 7시 누구죠? 7시가 태훈님 지금 나가질 못하고 있죠. 진호님 에이스인데요. 네. 이거 iOS는 딱 에이스가 나왔네요. 지금 원근님, 진호님 딱 에이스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네. 현진님 아까 전에 테크 올리다가 빨리 죽어버렸잖아요. 아닌가요? 컨트롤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진호님 현란한 컨트롤. 네. 영광님 제 건데는 뭐죠? 영광님이? 여기 뭐죠? 뭐죠? 아, <laughs> 네, 같은 편이 팀킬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건 뭐죠? 예. 아니, <laughs> 엘리가 안 된 건 가스가 한 개 남아있어서 엘리가 안 됐는데. 잠시만요. 이거 영광님 지금 드론을 찍었지만 300원이 없죠? 예. 예, 아까 해처리 지었는데 같은 팀이, 예, 터트려버렸습니다. 예. 아, 저거를 인지를 못했네요. 예. 아니요, 태훈님이, 예, 신입끼리 별로 안 친한 걸로. <laughs> 예. 근데 파벳이 나오나요? 아, 네, 영광님. 예. 영광님 목숨줄 끊는 사람이 누구죠? 영광님, 예, 화나서 그냥 끊어버리셨죠? 이거 지금. <laughs> 예, 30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왔더라? 이게 그냥 앱 종료하면 이렇게 나왔나요? 예. 예, 다른 분들도 그냥 깔끔하게 지셨으면은, 예, F10 눌러서 나오시길 바랍니다. 예. 예, 내보내고. 예, 여기 누구였죠? 예, 가영님. 예, 가영, 태훈님도 나가셨네요. GG인가 보네요. 예. 이 정도 병력 보니까 이제 의욕이 사라진 거죠. 예. 가영이 끝까지 안 나가죠. <laughs> 예. 여기는 엘리를 보는 거죠. 예. 예, 가영이도 지지해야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의 명장면은 태우님이.